마음을 간사하게 부리면 단속하기 어렵고 금하기도 어렵다. 지혜로 그 근본을 바로잡으면 그 광명이 곧바로 커지리라. 마음은 경솔하게 날뛰어 붙잡기 어렵고 오직 욕심만을 따라 행동하지만 그 뜻을 제어하여 선을 행하도록 스스로 길들이면 편안해지리라. 뜻은 미묘하여 보기 힘들고 욕심을 따라 행하지만 지혜로 항상 제 몸을 단속하여 잘 지키면 편안하게 되리라. 혼자 멀리 달려가고 덮이고 감추어져 형상이 없다. 그 뜻없의 도에 가까워지면 악마의 결박이 그제야 풀리리라. 마음이 멈추어 쉼이 없으면 그 참다운 법을 알지 못하고 속세의 일에 미혹해져 바른 지혜가 없어지리라. 생각이 적절하게 멈추지 않으면 끊어지지 않아 끝이 없다. 복을 지어 악을 잘 막아 깨달은 사람을 현명하다 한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마음을 다스리는 법이란 비록 미묘한 것이나 진실이 아니라 하시니 마땅히 방이란 뜻을 깨우쳐 방종한 마음을 따르지 말라. 법을 알면 가장 안락할 뿐만 아니라 원하는 것 또한 이루게 되나니 지혜로 미묘한 뜻을 단속하여 괴로움의 인연을 끊어야 하리. 이 몸뚱이는 오래지 않아 모두 흙으로 돌아가리라. 몸이 무너지면 정신도 떠나리니 몸을 다가는 길손인데 무얼 탐하랴. 마음이 일찍이 몸을 만들어가고 옴의 끝이 없나니 삿되고 치우친 생각 많으면 스스로 악을 부르리라. 이 몸은 내 뜻으로 만든 것이요 부모가 만든 것 아니니 부디 힘써서 바른 길로 나아가 복을 지어 돌이키지 말라. 모든 감각을 거북이처럼 감추고 뜻을 성처럼 막아 지혜로 악마들과 싸워 이기고 나면 다시는 근심 걱정 없으리라. 계율은 열반의 길이요 방일함은 죽음의 길이다. 탐하지 않으면 죽지 않고 도를 잃으면 스스로 죽게 된다. 지혜로 훌륭한 도를 지켜 끝내 방일하지 않으며 탐내지 않고 기쁨을 성취하면 이를 쫓아 도의 즐거움 얻게 되리라. 그러므로 항상 도를 생각해 스스로 굳세게 바른 행동을 지키면 용맹스런 사람은 이 세간을 건너 길하고 복되기 그지없으리. 언제나 바른 생각 일으키라. 행동이 깨끗하면 악은 쉽게 사라진다. 스스로 억제함으로써 법이 늘어나고 나쁜 행동을 범하지 않으면 좋은 이름이 불어난다.
행동하되 방일하지 않고 법으로 마음을 길들이며 지혜로 능히 마음을 흩어지지 않게 밝히면 어두운 연못 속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깊은 뜻을 깨닫기 어려워 어지럽게 탐하고 다투기 좋아한다. 지혜가 으뜸인 사람은 항상 신중하고 그것을 보호하여 소중한 보물로 삼는다. 탐욕을 멀리하고 다툼을 좋아하지 말며 쾌락을 즐기지 말라. 심사숙고하여 방일하지 않으면 크게 안락함을 얻을 수 있으리라. 만일 방일하였더라도 스스로 잘 절제하고 능히 방일함을 물리치면 현인이 되리라. 그러면 이미 지혜의 누각에 올라 위태로움을 버리고 안락을 얻을 것이요. 밝은 지혜로 어리석음을 버리니 마치 산과 평지 같으리라. 어지러움 속에 머물더라도 몸을 바르게 하면 그를 홀로 깨달은 사람이라 한다. 그의 힘은 사자보다 뛰어나 악을 버리고 큰 지혜에 이룬다. 언제나 스스로 방자하지 말라. 잘 억제하면 번뇌를 다할 수 있으나 방자하면 악마가 그 틈을 엿보니 마치 사자가 사슴을 잡는 것 같다. 스스로 방자하지 않을 수 있으면 그를 계율을 지키는 사람이라 한다. 바르고 깨끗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항상 스스로 마음을 단속해야 한다. 계율을 지키면 좋은 복을 가져오고 계율을 어기면 두려운 마음이 생긴다. 탐욕의 번뇌를 끊어버리는 자는 곧 열반에 가까워지리라. 실수로 악한 일을 저질렀더라도 뒤따라 선으로 덮으면 그는 이 세상을 잘 비추니 그러므로 옳은 일만을 잘 생각하라. 한창 젊을 때 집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힘써 닦으면 그는 이 세상을 잘 비추리니 마치 달빛 가린 구름이 사라지듯 하리라. 사람이 먼저는 악을 행했더라도 그 후에라도 악행을 그치면 그는 이 세상을 잘 비추리니 마치 달을 가렸던 구름이 사라지는 것과 같다. 살아서 남에게 괴로움 주지 않고 죽은 뒤에도 걱정을 끼치지 않으면 그는 굳건히 도를 본 사람이라 도리에 맞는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
탁하고 검은 법을 끊어버리고 오로지 깨끗하고 흰 법을 배워라. 깊은 못을 건너 돌아오지 말고 편안함을 버리고 행동을 멈추어라. 다시는 쾌락에 물들지 않으면 탐욕이 끊어져 걱정이 없으리라. 누가 능히 좋은 장소를 가릴 것인가? 누가 지옥을 버리고 천상에 갈 것인가? 누가 법구를 설명하되 마치 좋은 꽃을 가리듯 할 것인가? 공부하는 사람은 좋은 땅을 가려 지옥을 버리고 천상으로 가라. 그리고 법구를 잘 설명하되 공덕의 꽃을 따듯이 하라. 세상은 굽지 않은 기와장 같고 허깨비 같은 법은 잠깐 있는 것임을 알아. 악마의 꽃 피어도 꺾어버리면 나고 죽음이 나타나지 않으리라. 이 몸을 물거품 같다고 보면 허깨비의 법은 저절로 그러한 것이니 악마의 꽃 피어도 꺾어버리면 나고 죽음이 나타나지 않으리라. 몸이 병들면 곧 시드는 것이 마치 꽃이 시들어 떨어지는 것 같고 죽는 목숨 차츰 다가오는 것은 마치 물결이 세차게 달리는 것 같다. 탐욕하여 만족할 줄 모르면 사람의 생각 녹아 흩어지게 된다. 삿되게 모아놓은 재물은 제 자신을 침범하고 속인다. 마치 벌이 꽃에서 꿀을 모을 때 꽃의 빛깔과 향기를 방해하지 않고 다만 그 맛만 취해가듯이 어진 이 마을에 들어감도 그러하다. 남이 행하고 행하지 않는 것 따위를 신경 쓰지 말며 항상 스스로 제 몸을 살펴 바르고 바르지 않음을 관찰하라. 마치 마음에 드는 저 꽃이 빛깔만 좋고 향기가 없는 것처럼 교묘한 말도 그와 같아서 실천하지 않으면 얻는 것 없느니라. 마치 마음에 드는 저 꽃이 빛깔도 아름답고 향기로운 것처럼 말이 아름답고 행함도 있으면 반드시 그 복을 얻으리라. 보배로운 꽃을 많이 엮고 걸고 다니면 고운 비단 드리운 것 같이 좋은 공덕 많이 쌓으면 태어나는 곳마다 더욱 좋으리라. 진귀한 풀과 향기로운 꽃도 바람을 맞지 않으면 향내 나지 않지만 돌을 가까이에 피어나오는 덕 있는 사람의 향기는 두루 퍼지리라. 전단나무의 짙은 향기와 푸른 연꽃의 꽃다운 향기가 아무리 향기롭다 하여도 계율의 향기만은 못하다. 꽃향기는 그 기운 약하여 진실한 것이라 말할 수 없지만 계율을 지키는 사람의 향기는 하늘에 이르러도 배어나고 훌륭하리라.
계율 갖추어 완전하게 성취하고 행실에 조금도 방일함 없으면 선정의 뜻으로 번뇌를 벗어나 영원히 악마의 길 떠날 것이다. 마치 밭가에 도랑을 만들어 큰 길 가깝게 두어 그 가운데 연꽃이 피면 향기롭고 깨끗함이 마음에 들듯이 나고 죽음도 이와 같아서 평범한 이들 속에 살면서 지혜로운 사람은 기꺼이 출가하여 부처의 제자가 된다. 잠 못 이루는 사람에게 밤은 길고 피곤한 사람에게 길은 멀다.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생사가 기니 그는 바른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어리석은 생각 지닌 이는 항상 어둠 속에서 흐르는 물처럼 세월만 보낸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굳세게 행하되 혼자 있으면서 작하지 말라. 어리석은 사람은 운수에 집착하여 오랜 세월 근심하고 슬퍼하나니 어리석은 사람과 같이 사는 괴로움이란 마치 나와 마주한 원수와 같다. 자식이 있고 재물이 있다 하여 어리석은 사람 공연히 허덕이네. 나라고 하는 이 몸도 내가 아니거니 자식과 재물을 무엇 때문에 걱정하리. 더울 때는 여기서 머물고 추울 때는 저기서 머물겠다고 어리석은 사람 미리 걱정 많건만 다가오는 병고는 알지 못한다. 어리석고도 몽매한 사람은 제 자신을 두고 지혜롭다 하나니 어리석은데도 뛰어나게 지혜롭다 말하면 그야말로 지극히 어리석은 사람이라네. 미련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과 친함은 마치 국자로 국 맛을 보는 것 같다. 아무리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더라도 오히려 바른 법을 알지 못한다. 총명한 이가 지혜로운 사람과 친함은 마치 혀로 음식 맛을 보는 것 같다. 아무리 잠깐 동안 친하게 지내더라도 곧 참다운 도의 깊은 뜻을 깨닫는다. 어리석은 사람이 베푸는 보시는 몸을 위하다가 근심을 불러오나니 유쾌한 마음으로 악을 짓다가 스스로 무거운 재앙을 부른다. 선하지 않은 일을 행한 뒤에는 물러나 뉘우치고 안타까워하면서 온 얼굴에 눈물을 흘리나니 묵은 습관에서 비롯된 과보이다. 덕스럽고 선한 행을 하면 나아가 기쁨과 즐거움을 볼 것이며 호응에 다가오는 그 복을 받으리니 좋은 습관에서 오는 기쁨과 웃음이다. 그 죄가 아직 무르익기 전에는 어리석은 사람은 편안하다가 그 죄가 무르익게 되어서야 비로소 스스로 큰 죄를 받게 된다.
어리석은 사람은 악을 행하면서도 그것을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재앙이 따라와 제 몸을 태우고 그 죄는 마침내 불꽃처럼 왕성하리라. 어리석은 사람 맛있는 음식 좋아하되 세월이 갈수록 더욱 심해지고 열여섯 부분으로 나눈 가운데 하나만큼도 참된 복은 생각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생각 다해도 끝끝내 아무 이익 얻지 못하고 스스로 칼이나 몽둥이의 재앙만 초래할 것이니 그 과보에는 반드시 흔적이 남는다. 처신만 보아도 그 어리석음을 아니 보시하지 않고 보답만 널리 구하다가 도의 지혜가 없는 곳에 떨어져 때때로 나쁜 행만 저지르게 된다. 도를 멀리하고 욕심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음식을 위해 공부하는 사람이라 하나니 그는 가정 살림을 탐하여 집착하기 때문에 많이 취하여 다른 성바지를 공양한다. 두 가지를 바라서 공부하지 말고 가정 있는 사문이 되지 말라. 가정을 탐하면 거룩한 가르침을 어기리니 나중엔 스스로 가난하게 되리라. 이런 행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아 다만 탐욕과 교만만 늘려나간다. 이익을 구하는 바람이 다르고 도를 구하는 마음 또한 다르다. 그러므로 그것을 밝게 하는 사람은 집을 나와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애욕을 버리고 세상 습관 버리면 마침내 나고 죽음에 떨어지지 않는다.